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어느새 한 해가 다가고 이제 성탄과 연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떤 요리 해볼까 하다가 어, 성탄 분위기, 연말 분위기 낼 수 있는 화려한 색깔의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색을 못 보지만 느낌상 그럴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제 앞에 여기 브로콜리가 있는데 저는 이 브로콜리 볶음밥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브로콜리만 쓸 거는 아니고요. 요거는 한 십 분 정도 물에 담가서 깨끗이 씻어왔거든요. 요거를 먼저 이제 잎을 좀 떼갖고 잘자라게 좀 제 이거를 뜯어야 돼요. 요거를 칼로 좀 썰어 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브로콜리 손질하는 거는 솔직히 익숙하지가 않은데요. 요거 어쨌든 좀 잘자랗게 해서 제가 분리를 해 놓겠습니다. 이파리 좀 따가지고. 브로콜리는 이제 잎을 다 떼놨고 마늘을 편 썰어서 준비해 놓을게요. 당근 약간만 다져서 넣으려고요. 양파 약간도 잘게 다질게요. 빨간색 방울토마토가 있는데 얘는 조금 크니까, 아이고, Oh my god! 굴러갔어요. 요거 이렇게 반씩 잘라가지고 놓을게요. 요렇게 약간 요렇게 해서 이제 기름에 섞이면 얘가 영양 성분이 더 좋아진대잖아요. 이렇게 해서 또 해 놓을게요. 자, 이제 어려운 과정을 하겠습니다. 이제 마늘 먼저 좀 편썬 거, 요게 마늘 한 여섯 개쯤 되는데요. 요거를 넣고 아직 조금 덜 달궈졌는데 요게 이제 향이 올라올 때까지 조금 볶을게요. 마늘이 이제 볶아지고 있어요. 지글지글. 요때 브로콜리 아까 이파리 떼놓은 거 요거 넣을게요. 요거 넣을 거고, 그리고 아까 그 양파랑 당근 다진 거 있잖아요. 요것도 같이 조금 넣을게요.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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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막 튀네요. 으.
자, 이제 밥을 넣을 건데 밥은 그냥 찬밥이나 햇반 이런 거 넣어도 돼요. 햇반 집에 있어가지고 요거 넣을게요. 오, 벌써 맛있는 냄새가 막 올라와. 야, 떨어져라, 떨어져. 자, 굴소스 반 스푼, 맛소금 두 꼬집 담아놨어요. 저는 굴소스로만 간을 하니까 약간 닝닝해서 이렇게 하고요. 소스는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 이렇게 해서 볶아주고요. 자, 자 이제 방울토마토를 마지막에 넣어서 기름 코팅 한 번만 해줄 거예요. 자, 얘는 기름이 좀 들어가야지 영양 흡수가 잘 된다고 하니까 불을 지금 조금 줄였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 해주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불을 끄고요. 마지막으로 자, 깨야 어딨냐? 깨. 자, 아이고 조심해야지. 깨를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참기름 좀 넣어줄게요. 참기름아 이리 오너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줄게요. 됐나? 들어갔나? 들어갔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뒤적뒤적 한 번만 해주면 이제 끝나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 자, 오늘은 브로콜리 토마토 볶음밥, 토마토 브로콜리 볶음밥 완성해 보았는데요. 어떻게 색깔이 좀 화려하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지만요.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요. 여기다가 저는 제가 좋아하는 파인애플을 좀 토핑으로 올려봤어요. 요거는 싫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좋아하니까. 요렇게 하면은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달달한 맛도 나고 그래가지고. 그럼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음. 정말 저는 이 브로콜리 볶음밥 좋아하는데 언젠가 한번 제가 브로콜리 볶음밥 했었는데 맛있어서 지금은 연말 분위기 좀 내보려고 색깔을 좀 화려하게 해봤어요. 음, 근데 맛있다. 음. 음. 어우, 정말 맛있어요. 음, 근데 방, 방울토마토가 안 잡히지? 음. 음, 음, 정말 맛있다. 요거 올 연말에 아이들도 이제 방학해서 막 집에 있잖아요. 요거 한번 만들어서 아이들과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방울토마토가 입에 들어왔는데 얘가 이제 기름에 코팅되고 볶아지면서 되게 부드러운 맛으로 변했어요. 음, 음, 맛있다. 이거는 그냥 한 대접이 그냥 들어가. 음, 김치는 안 꺼내왔지만 김치만 있으면 돼요. 다른 반찬 필요도 없다. 음, 맛있다. 정말 맛있다. 음. 오늘은 이렇게 연말 분위기 낼 수 있는 화려한 색깔의 브로콜리 토마토 볶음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저는 솔직히 오늘 요거 재료 더듬더듬 해가지고 차례대로 넣는 게 조금 버벅대긴 했지만요. 근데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올 크리스마스 연말 여러분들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처음 방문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새해에도 더욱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손끝으로 맛있는 요리 해보자고요. <laughs> 감사합니다.